안녕하세요. makegizmo 빨리 돌아왔습니다. 자, 먼저 자리를 잡고요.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레고 조립기를 찍어왔습니다. 일단 영상을 시작하자마자 빨리 감기부터 하는데, 여러분 진짜 레고 조립하는 영상을 넣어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몇 가지 보여드려야 할 포인트가 있어서 조립 영상 대부분은 건너뛰고 빨리 감기하고 최대한 짧게 보여드리다가 중요한 부분에서만 정속 재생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런 부분, 이렇게 작동 기믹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엔진 실린더 작동 기믹입니다. 기억해 두시고요. 맞습니다. 전에 영상이 제가 고생한 기록이라면 이 영상은 진짜 레고와 제가 출력한 대왕 레고가 얼마나 똑같은지, 작동 기믹은 동일하게 움직이는지 보는 게 관전 포인트겠죠. 그 외에 중요하지 않은 부분은 빨리 감아버리겠습니다. 필요 없다고 생각되는 부분은 아예 건너뛸 테니까 영상을 보시다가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항상 댓글창에 질문해 주세요. 제가 아는 것은 성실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반 레고 조립 영상은 이미 유명한 분들이 많으시니까 저는 빨리 감아버리겠습니다. 이런 걸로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뺏고 싶지 않습니다. 영상 후반으로 갈수록 볼 게 많으니까 초반에는 러쉬를 하겠습니다. 이 레고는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없는데 이게 그나마 제일 귀찮은 부분입니다. 오토바이 체인이고요. 29피스입니다. 이제 체인도 조립이 되었고요. 당연히 흐물흐물하게 움직입니다. 이 부분도 이 느낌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입니다. 마무리하기 전에 체인 작동 기믹 한번 보고 가실게요. 아까 만든 엔진 실린더와 바퀴 부분이 체인으로 연결되어서 같이 움직이는데 사실 너무 작아서 실린더 내부 움직임은 잘 안 보이죠. 근데 걱정하실 것 없습니다. 확대해서도 안 보여드릴 거예요. 어차피 이제 큰 놈 옵니다. 크게 만들면 속에 있는 부품도 잘 보이더라고요. 자, 이제 진짜 마무리입니다. 마무리하기 전에 화면 한번 클로즈업해서 디테일한 모습 보여드리고요. 아주 잠깐 정속 재생하면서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한 번씩 보시고요. 잘 굴러가나 한번 굴려보고요. 여기다가 모터 달면, 아, 아닙니다. 여러분 일을 키울 뻔했네요. 잊어주세요. 레고 다 만들었습니다. 이제 정리하고 다시 올게요. 여러분, 이제 큰 거 옵니다.
자, 이제 큰 거 시작하는데요. 먼저 꼬맹이는 치우고 개봉을 하겠습니다. 패키지가 크기는 크네요. 한 화면에 안 들어와서 위에서 촬영하는 모습도 같이 교차 편집으로 보여드립니다. 이쯤에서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알림까지 해주시면 아주 감사합니다. makegizmo의 알림은 부담이 없습니다. 어차피 두 달에 한 번이나 올릴까 말까 해서 좀 슬프긴 하지만 아르바이트와 병행해서 하는 작업이라 빨라봐야 두 달에 한 번 알림 올까 말까니까 반대로 말하면 구독자 여러분들의 알림 스트레스가 없습니다. 자, 느낌 오시나요? 벌써 빨리 감기 시작했는데 여러분들은 굳이 스킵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보다가 지루하다 싶으면 바로 빨리 감고 건너뛰기 해버리니까 천천히 틀어놓고 여유있게 보셔도 중요한 부분 나오면 알아서 정속재생으로 들어갑니다. 자, 이 부분 아까 작은 레고에서 보여드렸던 엔진 실린더 가동 기믹인데요. 잘 돌아가나 한번 정속으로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이제 빨리 감기 다시 들어가려는데 마침 스티커 붙이는 장면이네요. 여러분, 스티커는 제가 좀 애착이 가는 부분이라 이 부분도 아주 잠깐 정속으로 가고 스티커 붙이는 거 끝나면 이제 쭉 빨리 달리겠습니다. 스티커 붙이는 거는 끝났고요. 여러분, 화면 오른쪽 아래에 이미지 하나 띄워드리는데요. 제가 사실 레고를 살 때 3개를 구매했습니다. 이거 작업 별거 없어 보이는데 혹시라도 조회수 나오면 3연속 레고 가자. 근데 못하겠어요. 여러분, 살려주세요. 이제 작업 끝났으니까 미개봉은 그냥 당근하려고요. 자, 애정템 스티커 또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게 스티커가 붙이는 맛이 있는데 영상으로 전해드리지 못하는 점 사과드립니다. 아직 제가 초보라 영상 편집도 처음이고 해서 화면 앵글이나 사운드 처리가 들쑥날쑥한 점 이 자리를 빌어 사과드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부터 구독해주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makegizmo 항상 열심히 하겠습니다. 나중에 어디 가셔서 나 저 채널 1000명도 안 될 때부터 구독했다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게 항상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근데 그래도 레고는 마지막인 것 같아요. 이해해주세요. 자, 여기서 ASMR 한번 갑니다. 원에서 나온 게 아니고 이게 타이어가 심을 줘서 끼워야 하다 보니 책상이 삐걱거리는 저렴한 ASMR 들어가게 된 점 다시 한번 사과드립니다.
이제 거의 막바지에 다 왔는데요. 29피스짜리 체인을 조립합니다. 아까 진짜 레고 화면에서 보신 것처럼 당연히 제가 만든 것도 흐물흐물 잘 움직입니다. 이제 걸어주고요. 처음에 보신 진짜 레고와 비교해 보시면 이제 커서 안쪽 실린더의 움직임도 잘 보입니다. 이번 제작에서는 영상을 확대해서 잘 보여드리는 게 아니고 촬영 대상물을 확대해서 잘 보여드립니다. 자, 이제 진짜 마무리 시간이 왔습니다. 장장 8개월의 프로젝트 이제 곧 끝납니다. 자, 이제 드디어 끝났습니다. 한번 감상하실게요. 당연히 남는 부품의 종류와 개수도 똑같습니다. 모든 움직이는 기믹도 동일하게 작동합니다. 어쩌다 보니 너무 오래 걸린 업데이트 봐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makegizmo였습니다. 왜 제가 좀 인사를 빨리 한 것 같지 않으세요? 사실은 제가 마이크를 새로 샀는데 기념으로 하나 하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잘 자요.